안녕하세요. 이현정입니다. 오늘은 연암 박지원이 죽다 살아난 이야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선 영조 때입니다. 대문장가로 이름을 떨친 연암 박지원은 어, 십팔 세 때 아주 심한, 정말로 심한 우울증을 앓았다 그래요. 좋다는 약은 다 써보고 내로라 하는 그런 의원들에게 다 보여줘도 증세는 더욱더 심해갈 뿐이어서 부모의 속은 계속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여러 의원들이 왔다 가고 또 왔다 가고 숱한 의원들이 약을 써도 안 낫던 중에 한 의원이 뭐 이게, 이게 처방인가 싶을 정도의 처방 아닌 처방을 하고 가버렸는데 그 의원의 처방이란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아, 이 증세는요, 도저히 그 약으로는 고칠 수가 없지만 재미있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 이거 나을 수도 있을 겁니다. 라고 하면서 가버렸습니다. 뭐 저런 처방이 다 있어. 의아하게 생각을 했지만 어, 뭐 어쩌겠어요. 곧 그의 부모는 무슨 수를 다 써본다는 생각으로 백방으로 수소문해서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을 찾아보게 된 겁니다. 이리저리 알아본 결과 당시에 그 민유신이라는 사람이 이야기꾼으로 유명하다는 소식을 접하게 돼서 그를 가까스로 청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민유신이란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인가? 이분은 성현들의 말씀을 좋아해서 늘 배우고 익힌 인물이에요. 칠 세부터 칠십 세까지 해가 바뀔 때마다 자기 방 벽에다가 어, 줄줄 써놓고 외웠다고 할 정도로 영특하고 조숙했으며 또 학문에 대한 깊이가 아주 남달랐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아주 영리하고 총명해서 특히 또 이런 말을 잘했다 그래요. 옛사람의 그 긴한 절개나 거룩한 발자취를 흠모해서 이따금 의기에 북받치며 흥분하기도 했는데 그들의 전기를 읽을 때마다 한숨 쉬며 눈물까지 흘렸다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렇게 남양에 사는 민유신은 이인좌의 난에 종군한 공으로 첩사의 제수를 받았는데 집으로 돌아온 후로는 다시는 벼슬을 하지 않았다 그래요. 이런 민유신은 벼슬길에는 나서지 않고 죽을 때까지 큰 포부를 가슴에 지니고 살았는데 항상 그 재치 있는 말과 행동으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고 통상 기인으로 알려져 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민유신을 박지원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모신 것이죠. 박지원의 집안으로 들어오게 된 민유신에게 부모는 제발 이 아이를 좀 살려달라고 애원하면서 부탁에 부탁으로 그에게 매달렸습니다. 이 민유신은 도착하자마자 인사도 나누지 않고 때마침 피리를 불던 이의 뺨을 때리면서 음악을 하는 사람이 얼굴이 그렇게 뿌르퉁해서 되겠는가? 라면서 혼을 냈습니다. 아무튼 좀 남다르죠? <laughs> 이 민유신의 나이 그때가 칠십삼 세였습니다. 그래, 어디가 아픈가? 이렇게 물어봤죠. 아, 도무지 밥맛도 없고요. 잠도 못 잡니다. 저는 기운도 없고요. 살맛도 없고요. 그러자 민유신은 즐겁게 손을 방바닥으로 막 쳐가면서 박장대소를 해대는 게 아닙니까? 아이고, 잘 됐네, 잘 됐어. 자네의 집안 형편이 어려운데 밥맛이 없으니 이 살림이 늘 것이고, 잠이 안 온다니 남보다 인생을 갑절을 더 사는 셈이고, 부와 수를 겸했으니 이거 축하하네, 축하해, 이거 축하할 일이야. 이러고 막 박수를 치면서 <laughs> 막 웃었다 그래요. 이 민유신의 재치로 웃음이 끊이지 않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어 달 함께 지냈는데 박지원은 정말 거짓말처럼 서서히 건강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민유신은 누가 무엇을 물어도 전혀 막힘이 없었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그에게 난감한 질문을 던져서 그를 좀 궁색하게 만들려고 애를 써도 그의 대답은 언제나 재치가 넘치고 이치에 맞아서 끝내 아무도 그를 골탕 먹일 수가 없었습니다. 박지원은 병이 낫고 민유신이 세상을 뜨자 몹시 애석해 했는데요. 그래서 박지원은 민옹전을 지어서 그의 글 연암별집 또 방경각 외전에 남겼는데요. 그와 더불어 나누었던 은어나 해학 그리고 풍자 이런 것들을 모아서 그를 그리워하는 뜻을 남겼습니다. 감사합니다.